안녕하세요. 더플레이스카입니다. 모델Y 주니퍼 시공 준비 중인데요. 전체 마스킹 먼저 보실까요? 모델Y 주니퍼 썬팅 시공 마쳤습니다. 아마 영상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저희 영상에서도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겠어요? 앞에 DRL과 헤드라이트가 아래로 내려갔죠. 크기가 좀 작게 아래로 내려갔는데 아래로 내려가서 좀 더 간결한 느낌을 주고요. 그리고 다른 부분은 크게 달라진 점 없고 후면이 좀 많이 달라졌죠. 저는 이 후면이 굉장히 예쁜 것 같은데 간접 조명으로 여기 테슬라 이름이 보이는 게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전체적으로 여기 높이가 높아져서 처음 차량 들어왔을 때 굉장히 커 보이더라고요. 근데 저도 유튜브 영상에서 봤는데 실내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. 고객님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일단 차가 외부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커 보이는 느낌입니다. 고객님 차량 썬팅은 3M 썬팅으로 했는데요. 전면은 크리스탈라인 40%입니다. 가장 많이 시공하는 필름이기도 하고 그리고 크리스탈라인은 좀 옅은 농도로 시공도 많이 하시는데요. 아무래도 농도가 옅지만 열차단율이 좋기 때문에 선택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측면 후면 3M 썬팅 CIR 15%로 시공했습니다. 요즘 메타 90하고 CIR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. 차이점이 뭔지 어떤 게 좋은 건지 이렇게 문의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CIR이나 메타 90은 둘 다 세라믹 필름이고요. 사실 등급 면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. 근데 단지 메타 90은 그동안 이제 국내에서 유통을 했던 필름이고 CIR은 원래는 수출만 하다가 이제 최근에 국내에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좀 약간 등급이 겹친다고 할 수 있어요. 둘 다 비금속 필름이고요. 색상을 굳이 비교해 드리자면 메타 90은 블랙 색상이고 CIR은 약간 차콜에 가까운 그런 색상입니다. 후면도 CIR 15%로 시공했습니다. 예쁘죠? 이렇게 보니까.
요즘 가장 이슈되는 거는 그 실내 ambient, 이 ambient light, 이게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. 저희 매장에 차량 들어왔을 때도 영상을 찍었어요. ambient가 잘 들어오는지, 그리고 지금 시공 마친 다음에 역시 ambient 문제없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라이트를 켜놨더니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 영상이 중간에 끊겼습니다. 네, 운전석 2열 쪽, 이쪽 ambient도 문제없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저희가 크리스탈라인 그리고 측후면 CIR 시공한 차량은 PPF 시공을 해드려요. 원래는 여기 DRL daylight와 아래쪽 헤드라이트, 그리고 도어 핸들과 핸들 주변 엣지, 충전구, 그리고 B pillar와 휠 아크까지 해드린데 고객님께서는 PPF는 안 하시겠다고 그러셔서 저희가 전체 유리막 코팅과 유리 발수 코팅 그리고 타이어 코팅까지 시공해드렸고요. 그리고 하이패스까지 증정해드렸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